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두당입니다. 언제부턴가 이 부스터팩 한 통을 다 까도 도파민이 안 나옵니다. 분명 어릴 때는 오백 원짜리 한 팩 사는 걸로도 마음이 막 두근두근하고 그랬는데 요새는 이거 한 통을 다 까도 충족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왜일까요? 저는 오랜 시간 생각한 끝에 간절함이 부족해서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어, 생각해보면 그때 일주일 용돈이 오백 원이었는데 전재산을 걸고 승부를 보는데 당연히 도파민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래서 내린 결론. 아, 오늘 뭐 아우씨 좀 가라 좀. 아우 참, 아, 따가워 죽겠네. 원하는 카드를 뽑지 못했을 때 전재산을 청산당하는 것과 맞먹는 수준의 벌칙을 한다면 좀 간절해지지 않을까. 아, 그리고 벌칙에 걸리지 않았을 때 어마어마한 수준의 도파민을 경험할 수 있지 않을까. 아, 뭐 그런 생각에 도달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이 신제품 트리플 빌드팩에서 원하는 오버러시 레어가 나오지 않을 경우, 아, 여기가 산이거든요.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잠깐 볼까? 보면은 그냥 야산입니다. 맞은편도 네, 그냥 산 중턱 느낌. 아, 산에서 할 수 있는 근본 벌칙이죠. 야외 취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벌써 재밌습니다. 아, 영상이 재밌을지 모르겠고 내가 재밌어. 지금 좀 떨리거든요. 지금 어떡하지? 이거 도박 끊어야 되는데 미치겠네. 아, 그래서 오늘 해볼 건 나방 누나 뽑기. 아, 이번에 새로 몽중이라는 아, 곤충족 테마의 미소녀 카드군이 나왔죠. 아, 많은 분들이 원하고 계신 카드고 아, 저도 원하고 있는데 아, 오늘 이 한 통에서 가장 높은 사양인 오버러시 레어로 몽중이 나오는 경우에는 통과, 아, 나오지 않을 경우에는 야외 취침입니다. 나무위키를 보니까 여기서 나오는 오버러시 레어가 열다섯 종인데 몽중 오버러시 레어가 다섯 종이 나오더라고요. 아, 성공할 확률이 삼분의 일 정도 된다는 건데 아, 이 정도 배당이 딱 적당하거든요. 원래 역배로 따야지 맛있는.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트리플 빌드팩 한 박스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어, 여기가 등산로가 아니고 야산이에요. 예, 그래서 아, 물론 저거는 제 짐이고요. 어, 아무도 없는 산 중턱까지 일부러 올라와가지고 카드깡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뭐 불편을 끼쳐드리고 있지 않다, 예, 뭐 이런 걸 미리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오면서 고라니는 봤는데 사람은 못 봤어. 첫 번째 팩, 공룡, 메테오 드레이크, 붉은 눈의 흑룡, 오! 아, 류성의 프리아주입니다. 아, 이번 팩에서는 이렇게 슈퍼 레어가 네 번째 장에 들어있더라고요. 아, 그리고 뒷장에는 이렇게 parallel 사양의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아, 이번 팩이 맥시멈 지원을 좀 많이 받았는데 아, 맥시멈은 파츠가 다 모이면 한 번에 설명하도록 할게요. 로켓 위성병, 메테오 드레이크, 두 마리의 킹렉스, 갑부고블린, 그리고 다음 장은 오! parallel rare로 몽중의 드로네가 나왔습니다. 아, 일러스트도 예쁘고 어, 상대 카드를 곤충족으로 만들어서 융합할 수 있기 때문에 아, 많은 분들이 원하고 계신 카드입니다. 아, 몽중의 새로운 카드들이 parallel 이상의 사양으로 많이 나와가지고 구하기가 은근 힘들더라고요. 네, 한 장 나와줬네요. 공룡, 곤충, 드레이크, 아, 몽중의 감원, 슈퍼 레어입니다. 아, 덱 위에서 두 장을 고르고 그 중에서 해당하는 카드가 있었을 경우에 패로 가져올 수 있는 카드죠. 아, 그리고 뒷장은 오! 아, 몽중의 슈엘, 아, 이 레벨 효과 몬스터로 아, 마찬가지로 상대 몬스터를 곤충족으로 만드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룡, 용의 푸슈케라, 시체를 먹는 용, 퓨전, 그리고 다음 장은 오! 어, 삼 연속 몽중이네? 마찬가지로 이번 팩에서 새로 나온 카드 몽중의 마리카타입니다. 뭐 효과는 거의 비슷하니까 패스. 뭔가 이 기세를 몰아서 고레어들도 몽중이 좀 많이 떠줬으면 좋겠어. 어?
이거 뒤에 오버러시 레어거든요? 아, 뭐가 나, <laughs> 뭐가 나온 거지 근데? 살짝 봐서 모르겠는데, 아, 이거는 극한의 재미를 위해서 맨 마지막에 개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시 넣어놔야겠다. 아, 나 진짜 하기 싫어. 아, 어떡하지? 오! 몽중의 카라브로네 슈퍼 레어. 아, 이것도 엄청 필요했던 카드인데 한 장 나와줬습니다. 아, 자신 묘지에 몽중의 실빅스를 가져올 수 있는 카드죠? 어, 몽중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근데? 아, 진짜 야외 취침 하기 싫어. <laughs> 올라오는 자체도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잡카. 아, 이 책상을 들고 올라온다는 생각이 약간 에러였던 것 같아. 약간 돗자리 이런 걸로 했어야 되는데. 잡카. 그래도 뭐 그림이 새로워서 마음에 들긴 해요. 자꾸 뭐 소나무 이게 떨어지긴 하는데. 승격의 마경, 슈퍼킹 렉스, 메테오 블랙 드래곤, 인트루드 비틀. 그리고 다음 장은 오, 악몽재발. 아, 이 카드 정말 귀한 카드였죠. 원래는 시크릿 레어랑 골드 레어 사양의 카드밖에 없었는데, 아, 이번에 이렇게 재록이 돼가지고 쉽게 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원래는 이 카드 하나에 한 이만 원 했나? 삼만 원 했던 것 같은데, 아, 진짜 옛날에 비해서 카드 구하는 게 정말 쉬워지는 것 같아서 좋네요. 아, 데몬 워리어, 공룡, 흑룡, 기적의 초진화. 그리고 다음 장은 니게이터 드래곤. 이 카드는 재록돼도 괜찮은 카드죠. 아, 워낙에 좋은 효과로 용병으로 많이 채용되고 있기 때문에 아, 뉴비분들이 괭염의 피닉스를 깔 순 없잖아. 예, 그래서 여기서 재록을 해준 것 같습니다. 아, 절반 정도 깠는데 아직까진 결과가 좋네요. 아기 운석룡, 데몬 소환, 아, 다이너 바디 히트. 오! 아, 이게 산에서 뭐하는 짓이냐. 아, 굉장한 일러스트로 아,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몽중의 실빅스가 나왔습니다. 아, 효과는 자신의 패필드의 몬스터를 소재로서 묘지에 보내고 아, 곤충족 몬스터를 퓨전 소환할 수 있습니다. 아니, 오늘 레전드인데? 아니, 진짜 산에 왔더니 나방이 진짜 많이 나와요. 아, 이게 진짜 일차원적으로 날린 저질 개그였는데, 아니 놀랍게도 진짜 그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대로만 갑시다. 맥스베스 자, 아, 맥스베스 자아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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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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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이나 이거? 카드에 베었어요.
아우, 괜히 안 하던 짓 하다가 아우 그냥 하던 대로 해야겠다. 아,
아, 좀 그림 이쁘게 담고 싶어가지고 안 하던 짓 했더니
와, 바로 그냥 다쳐버리네. 아유, 아파라.
카드 넘기기가 무서워. 공룡, 메테오 드래곤, 기적의 초진화. 그리고 다음 장은 어, 심해룡 배트일입니다. 뭐야, 잡카였잖아. 아, 참. 유튜버는 산재도 안 되는데. 체인지 슬라임, 악마룡 모드, 나리킹 렉스, 하이퍼 나리킹 렉스, 아, 자이언트 다이너믹스 임팩트. 그리고 다음 장은 오, 어, 이거 옛날에 제가 오버러시로 뽑은 적 있죠? 메테오 블랙 마르스 드래곤입니다. 아, 아무래도 암흑의 리부트가 다시 깔 필요가 없는 팩이기 때문에 아, 흑룡 지원을 좀 제대로 해줄 겸 여기서 재록을 좀 해줬나 보네요. 데몬 워리어, 데몬즈 드래곤, 다이너 바디 히트. 오! 아니, 몽중의 재탄입니다. 와, 이거 진짜 실화야? 지금까지 슈퍼 레어 몽중만 나온 것 같은데? 효과는 자신 필드의 안면 표시 몬스터 한 장과 자신 또는 상대 필드의 안면 표시 몬스터 구레베리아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아, 빛속성 곤충족을 퓨전 소환할 수 있는 효과의 카드입니다. 그러니까 함정 버전 초융합 같은 느낌? 이 카드도 필요한 카드인데 어, 잘 됐네요. 아니 근데 오늘 진짜 뭐지? <laughs> 이거 악플 달리겠네 이거 오늘. 붉은 눈의 월룡, 대공룡과 다이너믹스, 메테오 플레어 퓨전, 오! 오! 아, 퓨전 몬스터 몽중의 러바입니다. 아, 지금까지 나온 카드들로 소재를 만들고 퓨전을 해서 아, 이 카드가 나오는 건데, 아, 효과는 공격력을 올릴 수 있는 효과와 아, 바운스 내성이라는 특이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 카드도 세 장 꽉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잘 됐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이게 원하는 카드가 있으면 이 정도 노력을 해야 되는 건가? 이거 난 뭔가 미신에 빠져버릴 것 같아 지금. 아, 여러분도 몽중 카드를 진심으로 원하신다면 아, 제가 좌표 알려드릴 테니까 아, 여기 와서 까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드는 오! 아, 대타 메뚜기. 이것도 약간 추억의 카드 아닌가요? 아, 앞면 표시에 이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아, 폐 곤충족 몬스터를 한 장 특수 소환하는 효과의 카드입니다. 아, 다섯 팩 남았습니다. 뭔가 까는 재미가 있는 걸 오늘. 오! 아, 드디어 붉은 눈 맥시멈 파츠가 다 모였습니다. 아, 확실히 일러스트가 이상하긴 합니다. 뭔가 전에도 하나 이런 거 있지 않았나? 머리만 세 개 있는 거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붉은 눈의 흑룡 맥시멈 카드가 나온다 해서 어, 사람들이 굉장히 기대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흠, 뭐라 해야 되지? 이 약간 잘못 태어난 것 같달까? 유전적 결함 있을 때 동물들이 보통 이렇게 태어나지 않나? 효과는 그래도 나름 강력합니다. 아, 전투로 상대 필드의 카드를 파괴했을 때 아, 상대에게 이천사백 데미지를 주는 효과, 아, 패 덱 엑스트라 덱으로 되돌려지지 않는 효과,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대 필드의 뒷면 표시의 카드를 한 장 고르고 파괴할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맥시멈도 진짜 효과들이 많이 좋아졌어요. 옛날에는 정말 쓰레기 같은 것들 많이 있었는데, 어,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어, 이 카드가 오버러시 레어 사양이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parallel rare거든요. 예, 그래서 구하기가 굉장히 쉬운 걸로 알고 있어서 아, 맥시멈 덱으로 입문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덱입니다. 아, 나리킹 렉스, 나리킹 렉스, 메테오 플레이어 퓨전, 몽중의 포옹. 와, 끝까지 몽중이네? 아, 근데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나 무슨 어린아이 같네. 네, 몽중의 포옹 슈퍼 레어 카드입니다. 아, 마찬가지로 자신 필드 한 장, 아, 그리고 상대 필드의 몬스터 한 장을 소재로 아, 퓨전 소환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아, 대신 이 턴에 곤충족 이외의 카드로는 공격을 할 수 없다는 제약이 붙습니다. 일러스트 이쁜 거 보소. 아, 게이드. 이러면 오버러시도 몽중, 아, 근데 뭔가 이러면 오버러시 몽중 안 나올 것 같지 않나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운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오히려 불안해요. 아, 슬라임, 공룡, 흑룡, 흑염탄, 그리고 다음 장은 아, 몽중의 람비린스. 아, 제로 카드죠. 마지막 팩. 여기 시크 들어있나 본데? 시크는 과연 뭐가 나올지. 붉은 눈의 원룡, 공룡, 스웜 드래곤. 그리고 다음 장은 미라지 드래곤. 그리고 다음 장이 시크거든요. 살짝 보면은 어? 퓨전 몹인데? 둘, 셋! 아! 지뢰 당첨! 뭐 이런 것도 하나 뽑아줘야죠. 예, 지금까지 너무 잘 뽑아서 댓글창이 솔직히 지금 무섭기 때문에. 붉은 눈의 흑룡 카드군의 퓨전 몬스터인 너 이름 뭐니? 아, 메테오 스컬 드래곤입니다. 어, 근데 생긴 거 너무 징그럽게 생겼다. 아, 이제 대망의 오버러시만 남았습니다. 어떡해, 뭐 너무 무서워. 하, 저거 몽중 아니면 어떡하지? 공룡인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하면. 아, 과연 오늘 끝까지 웃으면서 통깡하고 집에 갈 수 있을지, 아니면은 그냥 여기 있게 될지. 도파민 나온다. <laughs> 몸에서 도파민 나와. 지금 느껴져. 뭔가 몸 부들부들 떨리는데, 아, 땀 식어서 그런가? 아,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어떻게, 아, 어떻게, 아, 진짜. 아, 대검룡과 다이너믹스, 아, 용의 푸슈케라, 메테오 블랙 드레이크, 하늘의 가호. 아, 그리고 이제 대망의 마지막 장인데 아까처럼 손벨 염려가 있으니까 이거 빼서 이렇게 뒤로 뒤집어야겠다. 네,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어?
와, 조질 뻔했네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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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무섭다 이거. 어, 몸 떨려가지고 말이 안 나와. 와, 살아남았다는 그 쾌감 아시나요 혹시? 아, 어쨌든 오늘의 마지막 카드로 몽중의 포옹 오버러시 레어를 뽑았고요. 프리와즈와 스컬 데몬을 제외하고 아, 몽중 일곱 장을 뽑는 어마어마한 결과를 냈습니다. 와, 진짜 지금 도파민 레전드야 지금. 음, 내가 여기까지 진짜 개고생하면서 와가지고 차도 없어가지고 대중교통 타고 왔어요. 대중교통 타가지고 또 할머니들이 이거 책상 들고 다니니까 뭐 하냐고 물어보고, 산에 와가지고 낑낑대면서 이거 옮기고 막 이랬던 진짜 과거 순간들이 다 진짜 다 지나가네. 아, 어쨌든 오늘 이렇게 야산에서 트리플 빌드팩 한 박스 개봉이 모두 완료됐고요. 아, 아주 기분 좋은 결과와 함께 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빠른 시일 내에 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까요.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예, 감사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아, 얼마 전부터 수익 창출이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드디어 내가 러쉬듀얼로 쌀먹을 할 수 있게 됐어. 아, 중요하니까 좀 도와주세요. 예. 그럼 안녕. 이씨. <laughs> 아, 아파 죽겠네. 다 밤이야 여기. 와, 진짜. 아, 아 너무 아픈데 이거 어떡하지? 씨, 이거 어떻게 해. 아, 아파 죽겠네 진짜. 아, 아, 아파. 아, 아, 씨. 카메라 떨어져 있고. <laughs> 아, 너무 아파. 와, 근데 너무 아파. 숨이 안 나온다 이제. 아, 아, 팬티 벗어야 되나 이거? 와, 너무 아픈데? 진짜 내가 미치. <laughs> 아, 짜증나. 보이나 이거? 아. 에이.